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이제 제7강 거래량 이평선 이제 해석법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우선 주식은 항상 얘기했듯이 멀리 보셔야 돼요. 멀리. 이렇게 멀리 멀리 보면 여기서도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죠. 근데 주가가 다시 밑으로 빠져서 이 구간을 지지하고 있다가 거래량이 터지죠. 자, 그러면 우선 이런 기법들은 줄을 다 지워놓고, 자, 이렇게 멀리 한번 봐봐요. 이렇게 보면 이 저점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저점을. 요 구간에서 바닥 찍고 올라왔으니까 이 구간이 어떻게 돼요? 손절가가 돼야 돼요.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왼쪽, 오른쪽, 왼쪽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 거래량을 보면 앞에서 뾰족뾰족 튀어나온 거래량 대비 엄청 튀어나와 있죠. 그러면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고, 주봉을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양봉이 41선을 돌파했지만 단기 이평선이 5일선이 찍지를 못했죠. 자, 그럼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을 한번 보세요. 얘는 찍었죠. 자, 그런데 주봉상에서 이런 느낌이 나왔다 해서 상승을 하냐, 음봉 두 개로 조정을 받다가 5일선을 지지하고 세 번째 가냐, 이 두 가지의 이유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면서 기본적으로 이 추가 매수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41선을 아직 5일선이 돌파를 못한 상태죠. 그러면 41선과 아니 5일선과 이 종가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아이들은 5일선이 올라가면 이격도를 좁히는 현상이 나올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바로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평선이 다시 일봉에서 뭉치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일봉상에서 열흘을 기다려야지만 주봉상에서 음봉 두 개가 만들어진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종가에 진입을 하고 이 갭 상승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로 내려올 수 있는 일봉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날 종가에 진입을 해서 하락을 하고 돌파를 할 때 추가 매수를 때려줘야 돼요. 그럼 그 구간이 주봉상에서 음봉 두 개가 나오는 이런 구간이 만들어진다 이 소리예요. 하지만 10일 정도를 기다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고 갭을 메꾸고 다시 돌파하는 그림에서 매수를 해도 충분하다 이거죠. 근데 만약에 갭을 메꾸고 올라올 때 매수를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 아이가 내일 가버리면 그 구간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를 하고 하락하고 돌파할 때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려고 500만 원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 250을 종가에 진입을 하고 나머지 250을 밑으로 빠졌다가 돌파할 때 다시 진입을 하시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주식에서 갭 상승을 만들어 놓는 건 바로 갈 거냐, 갭을 메꾸고 갈 거냐, 이 두 가지의 원리거든요. 그러면 요때 들어가서 바로 먹으면 수익을 챙기면 되는 거고, 하락하고 돌파하게 되면 뭐다? 추가 매수 때리면 돼요. 아니면 아니다, 나는 하락하고 돌파할 때 매수를 할 거야. 이 아이가 내일 가면 내게 아니다 라고 나는 생각할래. 잃어버리면 상관이 없어요. 끝나는 거야. 근데 놓쳐버릴 수가 있다 이 소리예요. 놓쳐버린다. 이 놓쳐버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진입을 하고 나머지 반은 돌파할 때 들어가는 거예요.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식에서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제 과거죠, 과거. 자, 이 아이를 여기 와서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얘도 거래량이 터지고 이평선을 뭉쳤죠. 그리고 저점, 저점, 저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런 저점 구간에서도 손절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는 그냥 요때 종가에 매수를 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밑으로 이 구간을 이탈하고 빠지면 그냥 손절하면 돼요. 근데 주식을 우리가 손절을 하려고 주식을 하는 건 아니죠. 그죠? 왜? 세력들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개미를 털고 가야 되는 현상이 생겨요. 그럼 개미를 죽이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밑으로 빼면 돼. 그러면 뭐야? 다 알아서 손절을 치고 나가죠. 그럼 저점에서 세력은 다시 또 매수 타점이 되는 거야. 그럼 개미는 던지고 세력은 주워 담고 그리고 주가를 또 올려버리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거래량을 보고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기서 산 사람들, 올라갈 때 사는 건 상관이 없지만 떨어졌을 때 주가가 하락하니까 여기서 오른쪽 구간에서 산 사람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아직도 수익이 안 나는 이 오랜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왜 못 사겠냐 이 소리죠. 그죠? 요 고점에서도 주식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저점에서는 못 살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주봉을 보면 지금 이 아이와 이 아이, 이 아이 이렇게 줄을 딱 쳐봐요. 그러면 이게 세력의 평단이다 라고 보시는 거야. 어렵지 않죠? 그래서 아, 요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아, 요런 구간이 중요하구나. 그런데 얘는 지금 이평선이 어떻게 돼 있죠? 그렇죠. 아직 41선이 저항이 되는 거예요. 저항. 주가를 올리고 싶어도 5일선이 41선을 골든크로스 못하고 있고 41선이 캔들을 누르고 있다 이 소리예요. 올라오지 못하게끔. 그러면 이때 이평선의 거래량과 지금의 이평선과 거래량을 보시면 이 아이가 뭐다? 5일선이 41선을 골든크로스하는 그림이 나오죠. 그러면 오늘의 이 종가가 이 앞에 있는 시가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줄을 이렇게 쳤을 때 이 아이가 이 시가를 돌파했으니 이때도 세력이 들어왔죠. 이때도 세력이 들어온 거죠. 그런데 시가를 돌파했고 요 종가를 먹으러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대한하고 대원하고 가온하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원터치, 투강냉이, 쓰리강냉이 기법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섹터가 움직이는 거예요. 섹터가. 또는 그룹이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면 계열사가 움직이고, 그러면 하나 대한 대원 전선이 지금 상한가를 가 있죠. 그러면 상한가를 가 있다라는 건 내일 아침에 갭상승을 하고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대한전선이 또 이 아이를 따라가요. 그러면 이 아이가 가면은 가온전선이 또 따라가겠죠. 그 원리를 가지고 아, 대원전선이 지금 상한가를 가 있으니 대한전선도 갈 수 있다. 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세력의 흔적을 만들어 놓고 이평선을 만들어 놓고 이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겠구나. 그러면 이 구간에서 종가에 들어가서 하나, 둘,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굳이 뭐다? 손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러면 열흘이 열흘. 그래도 열흘을 기다려갖고 우리가 1년을 기다려서 이자를 버는데 적금하고 예금은 근데 열흘 기다려서 10%, 20%를 먹으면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다. 그죠? 그래서 비중 관리를 꼭 하시고 이평선과 거래량을 이해하신 다음에 저점이다 라고 보시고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7강이었어요.